라마단 기간 두바이와 샤르자에서 방문할 수 있는 6개의 야시장 소개합니다. 별빛 아래에서 쇼핑하든 도시의 대형 쇼핑몰에서 상점을 둘러보든 에미리트의 라마단은 온 가족을 위한 특별한 쇼핑의 순간으로 가득합니다. 훌륭한 음식, 라이브 음악, 패션 및 가정용품 등을 좋아하는 팬들은 5월 8일까지 운영되는 라인마켓에서 노점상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매주 주말마다 아카데미 파크에서 방문객을 맞이할 것입니다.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완벽한 환경을 제공하는 이곳은 성월 동안 오후 4시부터 10시까지 영업합니다. 가족 및 친구와 함께 편안한 라마단 저녁을 보내기에 좋은 장소인 이 시장은 라이브 엔터테인먼트, 야외 영화관을 갖추고 있습니다. 신선한 음식 가판대와 음식 트럭은 일반적인 이프타르 옵션에 대한 훌륭한 대안을 제공하며 방문객은 예술 및 공예품 스테이션, 기념품 가판대 및 헤나 아티스트로 창의력을 발휘할 수 있으며 특별한 라마단 이야기, 게임 및 대회로 어린이를 즐겁게 할 것입니다. 20개 이상의 특별히 설치된 키오스크가 시티워크의 라마단 마켓에서 탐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5월 11일까지 도시의 라이프 스타일과 소매점의 분수지역 주변에 위치한 이 팝업 명소는 다양한 소매 품목과 전통적인 라마단 테마 제품을 제공합니다. 방문자는 유명 상점을 둘러보거나 다양한 국제 카페 및 레스토랑에서 이프타르 또는 스후르 식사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성월 내내 특별한 라마단 테마와 함께 세계적으로 유명한 최고의 소매점을 결합한 에미레이트 몰의 다라라이 시장은 5월 15일까지 열리는 특히 두바이에서 맞춤형 실내 바자회로 개최됩니다. 라인마켓과의 콜라보레이션을 통해 방문객들은 과거의 금과 향신료 시장에서 영감을 얻은 소매점 및 제품에 대한 진정한 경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다양한 패션 액세서리, 홈데코, 게임 아랍과자, 행사장의 현대적인 디자인과 전통적인 분위기를 판매하는 노점은 쇼핑객이 시즌에 빠져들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거주자와 방문객은 메르카토몰에서 두 개의 멋진 팝업 라마단 시장을 둘러볼 수 있습니다. 대박야 라마단 이벤트는 4월 28일부터 5월 6일까지 오후 8시부터 자정까지 레바논 최고의 패션 브랜드의 최신 아바야, 카프탄 및 라마단 필수품을 선보입니다. 알테마켓은 5월 7일 오후 4시부터 자정까지 영감을 받은 가장식, 수제 보석 및 전통 서빙 세트를 제공합니다. 드래곤마트는 5월 14일까지 매일 저녁 자체 라마단 시장을 개최합니다. 오후 6시부터 오전 2시까지 열리는 특별 야시장에서 주민들과 방문객을 환영하며 성월의 정신을 즐길 수 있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이 라마단 소매의 즐거움에 참여하기에 이상적인 장소인 이 시장에는 다양한 아랍 과자 및 향수, 전통 등불, 조명, 선물 트레이, 패션 액세서리 등을 판매하는 노점이 있습니다.
축제 쇼핑, 엔터테인먼트, 요리 및 문화 명소인 라마단 나이트 2021이 현재 엑스포센터 샤르자에서 개장합니다. 엑스포센터 샤르자가 주최하고 샤르자 상공회의소가 지원하는 라마단 박람회는 5월 8일까지 진행되며 패션, 스포츠 장비, 수공예품, 가전제품 등 다양한 제품에 대한 놀라운 거래를 제공합니다. 라마단의 밤에는 1000개 이상의 브랜드를 전시하는 300개 이상의 전시업체가 있으며 주요 브랜드에 대해 최대 70%의 독점적이고 엄청난 할인과 BMW 자동차 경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